일월 십오일 똑딱이 주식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 고점이 얼마였죠? 보시면은 어, 오늘 고점이 이천오백이십사 점 삼오 포인트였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오백이십오 포인트에 정확하게 막힌 후에 음봉으로 되돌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오늘 칠백십구 포인트를 넘겼다가 다시 되돌리면서 음봉으로 약세 마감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체크했던 양시장의 이러한 기준점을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을 해줘야만 새로운 반등 파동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데, 이를 계속 저항시킨다는 것은 아직은 박스권 등락을 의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주식이라는 것은 갈 자리에서 못 가면 막히는 거고요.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면 오르는 건데요. 의도가 중요한 거예요. 갈 자리에서 실제 가느냐 막느냐, 어, 빠질 자리에서 실제 빼느냐, 어, 막느냐, 이러한 어떤 의도가 중요한 거거든요. 어, 일단 뭐 오늘까지를 놓고 보면 일단 장을, 어, 박스권으로 일단, 어, 의도하고 있다, 이렇게 뭐 볼 수 있는데, 다만 주식에는 트릭이 있어요. 어, 주식 투자는 소수가 벌고 다수가 잃는 게임이다 보니까 트릭이 없을 수가 없는 건데요. 트릭이 없다면 다수가 버는 이상한 머니게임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식에는 트릭이 있는데, 우리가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갖고 보면 오늘 급반등을 했습니다. 급반등을 했는데 불과 이틀 전에는 오일 이평선을 깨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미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죠? 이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 놓고는 이틀 만에 다시 또 위로, 어, 상승을 시키는 이러한 장대 양봉을 만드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결국, 어, 트릭과, 어, 실제 흐름과의 구분은 시간에 달려있다라고 보는 건데, 삼성중공업처럼 이렇게 단기간 내에 음봉에서 다시 양, 어, 이렇게 상승으로 이렇게 전환시키는 흐름이 나타날 경우에는 이틀 전에 음봉이 결국은 트릭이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삼성전자처럼 단기간 내 회복 패턴을 못 만든다, 아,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어, 요게 트릭이 아니죠. 트릭이 아니니까 이런 경우에는 결국 다시 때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궁극적으로 외국인의 매도, 외국인의 매도가, 아, 지속되고 있는 부분, 어, 일단 조금 살 듯 하다가 다시 또 팔아버리죠. 그래서 외국인의 매도가 지속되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계속해서, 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는 수급적인 요인이 되고 있는데요. 어, 오만 오천 원을 지지로 전환해 줘야만 뭔가 패턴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건데, 그, 어, 패턴을 만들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트릭이라기보다는 시간이 필요하다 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어떤 차이점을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오늘의 이 음봉이, 오늘의 이 음봉이 트릭이냐, 아니면 그대로 어, 박스권 등락을 어, 유도하고자 하는 어떤 의도냐라는 건데, 결국은 어, 우리가 만약에 이게 트릭이려면 이번 주 내에 이천오백이십오 포인트와 칠백십구 포인트를 각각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시켜 나가는 모습이 나타나야 되겠죠. 그죠? 막 그렇지 않을 경우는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는 이십 일에 다음 주 월요일이죠. 트럼프 정권의 출범 이후, 그리고 또 하나는 설 연휴 이후, 이렇게 둘 중에 하나에서 결국, 어, 그때까지는 박스권 등락을, 어, 유도하다가 그때 가서 어떤 방향성을 모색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 않으려면은, 어, 즉 오늘의 음봉이 이런, 이런 흐름이 트릭이 되려면 이번 주 내 이천오백이십오와 칠백십구 포인트를 돌파 안착하는 흐름이 나타나야 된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제 성광벤드라는 종목을 보면은 제가 이제 십이월 달에 이 그 주식장인하고 멤버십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어, 성광벤드는 이십일 이평선을 깨지 않으면 계속 우상향의 흐름 기조가 살아있는 패턴이다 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 종목이 계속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매물이 있고 이렇게 음봉 매물들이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나오는데, 어, 이를 딛고, 어, 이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도 이십일 이평선을 깨지 않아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계속 저점과 고점을 높여나가는 우상향 기조를 유지해주는 그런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자, 지킬 자리를 지켜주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건데, 그러면, 그러면 지금의 지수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 이평선, 자, 눌릴 경우에는 이십일 이평선을 지금은 지지하면서 가줘야 돼요. 그래야만, 아, 이 시장이 지금은 비록 박스권 등락이지만 여전히 위로의 기대감이 살아있구나, 이런 부분을 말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십일 이평선을 깬다, 이거는 지지될 자리에서 지지가 못 되는 거기 때문에 안 좋은 흐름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이평선은 지지를 하면서 움직여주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오늘 뭐 그렇게 쉬운, 어, 구간은 아니었고요. 또 지수가 가두리권으로 이렇게 갇히다 보면은, 어, 시세 자체도, 어, 일단 계속 순환매만 나타나고 짧은, 어, 등락이 나타나기 때문에 매매가 그렇게 좀, 어, 수월하진 않을 거예요. 일단 장이 또 회복되면 또 좋아질 거고요. 네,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